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거룩한 주님의 날 함께 예배하고 또 이 저녁 시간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은혜를 나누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이 귀한 가정 예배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우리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충만하게 풍성하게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욥기서 팔 장입니다. 욥기서 팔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어느 때까지 이런 말을 하겠으며 어느 때까지 네 입의 말이 거센 바람과 같겠는가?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굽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굽게 하시겠는가? 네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나니 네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정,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아멘. 에, 본문 말씀은 욥을 찾아왔던 세 친구 엘리바스, 빌닷, 소발 이 세 사람 중에 엘리바스가 처음에 이제 욥에게 권면을 하지요. 그런데 욥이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나는 그런 죄를 범한 적이 없다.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로 빌닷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하면 하나님이 너를 용서해 주시고 다시 세워 주실 것이다. 빌닷은 욥이 어떤 사람이냐? 지금 욥의 현실을 보고 욥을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욥이 하는 행동, 엘리바스의 이야기에 대한 욥의 응답을 바라보면서 그를 비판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비판하지 말라. 남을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내가 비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만큼 어려운 일은 없습니다. 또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옳고 그름의 기준, 옳고 그름의 판단 기준은 오직 하나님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남을 판단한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내 안에 기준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 기준이, 내가 가지고 있는 판단의 기준이 하나님의 뜻에 아무리 가깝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과 완전하게 일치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판단은 잘못될 수 있는 경우가 많고 전혀 방향이 달라서 완전히 잘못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온 두 사람에 대해서 평가하는 모습을 보면 사람들이 볼 때는 바리새인을 의로운 사람이라고 판단을 하고 세리는 죄인이라고 판단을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바리새인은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고 그렇게 말씀대로 살게 해주셨으니까 감사하다. 뭐 일에 한 번씩 금식을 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절기를 지키고 막 자기 의로움을 드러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다고. 그런데 세리는 성전 기둥 뒤에 숨어서 가슴을 치고 울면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고백을 했습니다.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대부분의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바리새인은 의로운 사람, 세리는 죄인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마는 예수님은 정반대의 판단을 하십니다. 세리가 하나님에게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았다. 이 세상에 의로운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의롭다고 인정해주는 사람은 있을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은 자신의 의를 자랑했지만, 자기가 의로운 사람이라고 자랑했지만 하나님은 그를 의인이라고 인정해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세리를 의인이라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헌금을 드리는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과부의 적은 헌금을 부자의 많은 돈보다 더 많이 바쳤다, 더 많이 드렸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이 과부가 드린 동전 두 개를 부자가 드리는 많은 헌금들보다 더 크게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 기준을 따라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판단은 실패할 때가 대부분이고 잘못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판단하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내 경험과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을 하고 그 내 지식과 내 경험을 가지고 다른 사람의 행동을, 다른 우리 이웃의 말 한마디 한마디를 평가하고 판단하는데 주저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을 판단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이 지금 나를 평가하신다면, 하나님이 나를 판단하신다면 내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저울에 먼저 나를 달아봐야 됩니다. 잘못된 판단은 오히려 이웃에게 아픔을 주고 큰 상처를 주고 더 큰 아픔을 주어서 이웃으로 하여금 그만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는, 이웃을 죽이는 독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욥을 찾아왔던 이 세 친구의 권면들을 들어보면 일반적으로는 객관적인 것으로 본다면 그들의 말이 맞는 것 같지만 욥에게는 맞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욥은 더 큰 아픔을 당했었어요. 욥을 찾아가서 욥을 공격하는, 비난하고 판단하는 이 세 친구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 속에는 없는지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며 이웃을 혹은 가족들을, 내가 아닌 남을 판단하는 일에 두려움을 가지고 먼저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올바로 서기 위해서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크신 사랑과 은혜로 연약한 저희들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비판하거나 판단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 자신을 먼저 비추어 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올바로 서기 위해서 날마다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출애굽기서 이십오 장부터 함께 통독을 하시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금 시내산에서 계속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내용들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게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 모세를 그 시내산 위에 부르셔서 백성들과 언약을 맺고, 그리고 모세가 다시 내려가서 이야기하니까 계약을 맺고 다시 또 모세를 부르시고 뭐 이런 과정이 반복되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돌판에 모든 것을 기록해 줄 테니까 올라와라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올라가서 사십 주야를, 사십 일을 산에 머물러 있는 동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수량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관유에 드는 향료와 분향할 향을 만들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모두가 다 성막을 짓고 제사장의 의복을 만드는 데 필요한 물건들이죠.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그들은 조각목으로 궤를 짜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하나님의 언약궤, 하나님의 언약의 돌판을 담아두는 궤를 만드는 겁니다. 너는 순금으로 그것을 싸되 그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태, 금테를 두르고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그 네 발에 달되 이쪽에 두 고리 저쪽에 두 고리를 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궤 양쪽 고리에 꿰어서 궤를 매게 하며 채를 궤의 고리에 꿰은 대로 두고 빼내지 말지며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둘지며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한 끝은 한 그룹은 이 끝에 또 한 그룹은 저 끝에 곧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와 한 덩이로 연결할지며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새로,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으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증, 곧 증거궤 있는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그 네 발 위 네 모퉁이에 달되 턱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맬 채를 꿰 곳이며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 싸라. 상을 이것으로 맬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쳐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이로 연결하고 가지 여섯을 등잔대 곁에서 나오게 하되 다른 세 가지는 이쪽에서 나오고 다른 세 가지는 저쪽에서 나오게 하며 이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쪽 가지에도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갖게 할지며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 넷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 꽃받침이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게 하고 그 꽃받침과 가지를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쳐 만들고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그 불집게와 불똥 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지니 등잔대와 이 모든 기구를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되 너는 삼가 이 산에서 네게 보인 식양대로 할지니라. 이십육 장입니다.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갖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결하고 그 휘장을 이을 끝 폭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이어질 다른 끝 폭가에도 그와 같이 하고 휘장 끝 폭가에 고 쉰 개를 달며 다른 휘장 끝 폭가에도 고 쉰 개를 달고 그 고들을 서로 마주보게 하고 금갈고리 쉰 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휘장을 연결하여 한 성막을 이룰지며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지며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길이를 갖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들이우고 휘장을 이을 끝폭가에 고 쉰 개를 달며 다른 이을 끝폭가에도 고 쉰 개를 달고 놋갈고리 쉰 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 고를 꿰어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그 막 곧 휘장의 그 나머지 반 폭은 성막 위에 늘어뜨리고 막 곧 휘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 저쪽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붉은 물들인 수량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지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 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으로 하고 각 판에 두 촉씩 내어 서로 연결하게 하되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위하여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스무 널판 아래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지니 이쪽 널판 아래에도 그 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고 저쪽 널판 아래에도 그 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지며 성막 다른 쪽 곧 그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스무 개로 하고 은받침 마흔 개를 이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 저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으로 하며 성막 뒤 곧 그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고 성막 뒤 모퉁이 쪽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으로 두 겹 두께로 하여 윗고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여덟 널판에는 은받침이 열여섯이니 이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요 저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뒤쪽 곧, 서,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이며 널판 가운데 있는 중간 띠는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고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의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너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 베실로 짜서 휘장을 만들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아서 금 갈고리를 네 기둥 위에 늘어뜨리되 그 네 기둥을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서 네 은받침 위에 둘지며 그 휘장을 갈, 갈고리 아래에 늘어뜨린 후에 증거궤를 그 휘장 안에 들여놓으라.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 너는 지성소에 있는 증거궤 위에 속죄소를 두고 그 휘장 바깥 북쪽에 상을 놓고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할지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짜서 성막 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그 휘장 문을 위하여 기둥 다섯을 조각목으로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갈고리도 금으로 만들지며 또 그 기둥을 위하여 받침 다섯 개를 놋으로 부어 만들지니라. 이십칠 장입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다섯 규빗 제단을 만드는 규정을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비가 다섯 규빗의 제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삼 규빗으로 하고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제단을 놋으로 싸고 재를 담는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제단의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지며 제단을 위하여 놋으로 그물을 만들고 그 위 네 모퉁이에 놋고리 넷을 만들고 그물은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 곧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할지며 또 그 제단을 위하여 채를 만들되 조각목으로 만들고 놋으로 쌀지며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제단을 매게 할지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되 산에서 네게 보인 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라. 너는 성막의 뜰을 만들지니 남쪽을 향하여 뜰 남쪽에 너비가 백 규빗의 세마포 휘장을 쳐서 그 한쪽을 당하게 할지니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 스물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그 북쪽에도 너비가 백 규빗의, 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기둥의 받침 스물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뜰의 옆 곧 서쪽에 너비 쉰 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동쪽을 향하여 뜰 동쪽에 너비도 쉰 규빗이 될지며 문 이쪽을 위하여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며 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요 문 저쪽을 위하여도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뜰 문을 위하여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짠 스무 규빗의 휘장이 있게 할지니 그 기둥이 넷이요 받침이 넷이며 뜰 주위 모든 기둥의 가름대와 갈고리는 은이요 그 받침은 놋이며 뜰의 길이는 백 규빗이요 너비는 쉰 규빗이요 세마포 휘장의 너비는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그 받침은 놋이며 성막에서 쓰는 모든 기구와 그 말뚝과 뜰의 포장 말뚝을 다 놋으로 할지니라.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람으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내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회막 안 증거궤 앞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이니라. 아멘. 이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에 있는 말씀들을 보면 성막의 설계도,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성막을 어떻게 지을 것이냐라는 것을 말씀을 해주시는데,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상징적인 장소로서 성소를, 그리고 그 성소 안에 지성소, 휘장으로 구분되죠. 그리고 그 지성소 안에 하나님의 말씀판이 들어있는 언약궤를 보관을 하게 됩니다. 이 성소가, 성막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치는, 그러니까 머물, 머물고 있는, 이동할 때도 마찬가지인데 항상 중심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중심이고, 그리고 그 지성소의 제단에서 하나님이 모세와 말씀하시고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백성들을 용서하시는 제사가 이곳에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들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머물 곳이 없어서 성막을 지으라고 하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사람들의 잘못을 용서하시기 위해서 그들과 함께 거하시는 상징적인 장소를 만드시게 하셨고, 그 상징적인 장소의 설계도가 바로 성막의 설계도예요. 노아의 홍수 때 노아의 가족을 그리고 모든 짐승들을 구하기 위해서 방주의 설계도를 노아에게 주신 것처럼 온 세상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성막의 설계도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성막이, 성령이 거하시는 여러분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역사를 이루어가는 일터로, 일꾼으로 세워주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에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며 만날 수 있는 기쁨이 있기를 바랍니다.